도대체 왜 찬혁이는 지디병에 걸린 걸까? 요즘 악동 뮤지션의 찬혁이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들에 지디병이 걸렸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다. 본인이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잘 모른다고 해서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이 더욱 뜨거운데 중2병이 뒤늦게 온 거다 혹은 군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등의 반응이다. 이게 왜 사람들에게 더욱 주목과 관심을 받냐면 찬혁은 K-팝 출신으로 소년소년한 개구장이 학생의 느낌이었다면 현재는 패션이라던가 헤어, 제스처 등이 GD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들 정도로 스웩이 넘치며 개성이 강하게 드러나고 있다. 찬혁군은 한 영상 속 인터뷰에서 자신의 속마음을 고백하는 부분이 나온다. 처음 대중들에게 보여줬던 이미지나 그에 부합하는 컨셉을 유지해야 하는 부담감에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숨기고 억눌렀다고 답하였다. 그리고 찬혁은 한 예능 방송에 출연해 소속사에서 10년 동안 GD를 마주친 게 3번뿐이라 말했다. 어쩌면 악뮤의 찬혁이 더욱 성숙해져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좋아하는지를 알고 대중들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만들어진 이미지와 괴리가 느껴져 나온 게 아닐까 싶다. 세상 별게 다 궁금한 채널 세별궁 감사합니다.